스컬트라 파는 병원은 절대 가지 마십시오. 호로 낚이는 겁니다.
피부에 직방으로 꽂는 스컬트라 대 먹는 콜라겐 한 달 섭취.
<laughs> 내가 먹는 콜라겐에 대해서 뭐 악감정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과학적으로 설명드리자면 먹는 콜라겐은 그걸 먹었을 때 장에서 대사돼서 그게 혈액으로 가고 그게 또 피부로 전달되는 여러 가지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효율이 굉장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우리가 먹는 콜라겐을 섭취할 때 이 콜라겐은 얼굴에만 가 이렇게 설정할 수 없습니다. 얼굴 부분은 피부 전체에서 4.5%밖에 차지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먹는 콜라겐을 먹어서 흡수되는 양도 극소량인데 그 안에서도 4.5%, 20분의 1도 안 되는 양이 얼굴로 전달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얼굴의 콜라겐을 위해서 콜라겐을 먹는 게 얼마나 비효율적인 일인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컬트라는 그게 아니라 피부에 직접 주사해서 효과를 내는 것이기 때문에 먹는 콜라겐과는 비교를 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얼굴 피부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 피부의 콜라겐 전체를 다 생각한다고 하면 먹는 콜라겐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얼굴만 생각한다 그러면 먹는 콜라겐을 왜 먹지?
스컬트라 대 필러 대 지방이식.
예전에 이제 가장 많이 비교됐던 게 스컬트라, 필러, 지방이식이 많이 비교가 됐었는데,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필러와 지방이식이 양 끝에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스컬트라는 그 중간에 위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필러는 즉각적입니다. 합성된 콜라겐이기 때문에 이물 반응이 생길 수 있고 바깥쪽에서 가지고 오기 때문에 우리가 디자인해서 딱 그 모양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즉각적으로 좋아지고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에 지방이식은 내 엉덩이나 내 배에 있는 지방을 얼굴에 이식하는 겁니다. 즉각적인 효과도 있지만 사실은 그것은 붓기고 지방이 제대로 생착할 때까지 한 달 정도의 시간은 걸리고 정확하게 생착되는 양을 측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모양을 완전히 디자인하기는 힘들고 어느 부위를 넣고 빼고 정도의 디자인을 할 수 있을 뿐이지 정확하게 모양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 중간이 스컬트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컬트라는 지방이식 정도의 그런 주의사항은 필요 없습니다. 또 스컬트라가 만들어내는 콜라겐은 내 몸속에 있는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필러처럼 이물 반응 같은 걸 걱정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필러에 이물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생기는 찝찝함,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 지방이식을 하자니 반영구적이기 때문에 내가 원치 않는 부위에 생착이 많이 되는 경우 나중에 빼기도 힘듭니다. 하지만 스컬트라는 2, 3년 뒤에는 그 효과가 없어지기 때문에 장점이자 단점으로 작용합니다.
스컬트라 대 리쥬란
스컬트라와 리쥬란 완전히 다른 시술인데, 스컬트라는 피부의 아래쪽 볼륨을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작용합니다. 볼륨도 좋아지지만 스컬트라로 인한 콜라겐 생성되는 자극 반응 때문에 피부 톤도 좀 맑아지고 피부도 좀 매끄러워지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탄력도 좀 좋아지고. 리쥬란 같은 경우에는 피부가 수분을 잡고 있는 능력이 떨어진 경우 그런 부분에 재생과 복원을 해서 수분을 오랫동안 잡고 있고 그로 인해서 피부가 좀 생기게 해주는 건조하고 푸석푸석하고 거친 질감의 그런 분들은 리쥬란을 생각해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스컬트라 시술 병원을 선택할 때 이런 병원은 가지 마세요 하시는 게 있나요?
스컬트라는 환자분이 온다고 해서 당일 시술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스컬트라는 가루기 때문에 그걸 수화시키는 과정이 필요하고, 그게 보통 오버나이트 최소 6시간이라고 하는데 6시간에는 수화가 잘 되지 않기 때문에 24시간 정도의 충분한 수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내가 스컬트라를 맞겠다고 하자 바로 병원에서 스컬트라를 가지고 온다. 그 병원은 늘 수화된 스컬트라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경험도 많고 수화시키는 능력도 많을 것이고 그걸 시술하는 요령도 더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스컬트라를 많이 시술하는 병원에서 시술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스컬트라는 그 가루 안에 물을 타서 만든 용액을 피부에 주입하는 것인데, 일부 몰지각한 병원 같은 경우에는 물의 cc를 가지고 환자분들한테 권유하는 병원이 있습니다. 그런 병원은 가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스컬트라는 그 한 병에 들어가 있는 가루가 엑기스인 거지, 물을 많이 타면 묽어지게 되고 효과도 없어집니다. 들어가는 용액의 cc별로 파는 병원은 절대 가지 마십시오. 꼭 낚이는 겁니다. 그리고 스컬트라는 농도가 진하거나 한 번에 많은 양의 스컬트라, 많은 가루가 피부의 일정 부위에 많이 들어가는 경우 결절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너무 과하게 시술을 권유하고 한꺼번에 많이 맞으라고 권유하는 병원은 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스컬트라는 항상 좀 결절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스컬트라는 환자분들이 시술할 때 결절이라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가장 걸림돌로 작용하는데, 결절이라는 부작용에 대한 정보라든지 그런 것을 보면 결절이 생기면 답이 없다, 어쩔 방법이 없다, 이런 내용으로 정보 같은 게 전달이 되니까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막막한 어떤 공포 그런 게 확실히 있을 수 있는데, 우리가 걱정하는 결절이라는 것은 시술할 때 스컬트라가 아예 노골적으로 뭉치는 경우 없어지지 않죠. 하지만 지금 뭐 의술이 발달해서 입 안을 통해서 광대도 치고 턱도 깎는 세월에 피부 밑에 결절이 있다고 해서 그걸 방법이 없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수술하면 없어집니다. 하지만 그냥 저절로 없앨 방법은 없다. 결절이 생긴다 하더라도 그것을 수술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스컬트라의 부작용에 대한 영상은 제가 찍은 적이 있기 때문에 여기 클릭하셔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접 해보시고 1년 동안 겪으신 후기가 궁금해요.
스컬트라 맞기 전에는 얼굴에 살이 빠졌나, 운동하시냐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그거 한 이후로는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없습니다. 얼굴 좋아졌네, 살쪘나 이런 얘기 들어본 적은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얼굴의 볼륨에 대해서 불만이 있거나 필요성을 느낄 때는 스컬트라를 많이 하는 병원, 많이 하지만 부작용이 거의 없는 병원, 그런 병원을 잘 찾으셔서 진료를 보고 피부과 전문의에게 시술받는 것을 권유드립니다.